혹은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이 있습니다. 목표는 합격입니다. 그런데 공부하려고 책상에 앉으면 갑자기 유튜브를 켜거나 방을 치우기 시작합니다. 이건 역시 단순한 게으름일까요? 아니면 무의식이 너는 정말 이 길을 원하니? 라고 묻는 걸까요? 연애 관계에서도 무의식의 방해는 자주 나타납니다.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싶으면서도 사소한 말에 과도하게 화를 내거나 상대를 시험합니다. 겉으로는 사랑을 원하지만 무의식 속에서는 상처받을까 두려워 관계를 파괴하려는 충동이 작동하는 것이죠. 이처럼 무의식은 우리의 목표를 끊임없이 흔듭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무의식의 방해가 단순한 적대 행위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은 우리가 제대로 보지 못한 욕구, 감정, 상처가 있다는 신호입니다. 다이어트 실패 속에는 위로받고 싶은 욕망이 숨어 있을 수 있고, 공부 회피 속에는 정말 내가 원하는 길이 맞는가라는 불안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즉, 무의식은 우리를 방해하면서 동시에 진실을 알려줍니다. 우리가 그 메시지를 무시하면 같은 패턴이 반복되지만 메시지를 읽어내면 삶의 방향을 새롭게 정립할 수 있습니다.